안녕하세요. 보니 안녕. 보니 안녕. 저는 지금 언니네 집에 놀러와 있어요. 보니랑. 보니야, 여기 오자마자 똥 쌌죠? 시카 언니 방에다가. 잘했어, 잘했어. <laughs> 정신이 없지, 너가? 아야! 아야! 일로 앉아. 보니! 사랑이 일로 오세요. 사랑이 오빠도 있잖아. 사랑이 오빠랑 좀 놀아. 언니랑만 있으려고 하지 말고. 응? 사랑이 여기 너희 집이지? 우리 사랑이 집에 오니까는 표정이 달라졌네. 사랑아, 언니 찾아와, 언니. 그렇지. 지금 시카 언니 거기가 있죠. 사랑이는요, 말귀를 다 알아들어요. 반면에 우리 보니는? 보니 엄마 찾아와, 엄마.
몰라.
<laughs>
잘 못해. 사랑이는 잘하는데 옛날부터.
보니야, 너 자꾸 이런 거 갖고 오고 집 어지럽히면 시카 언니가 너 오지 말라 그래. 여기 언니네 집이야, 우리 집 아니야. 너 그렇게 네 멋대로 하면 언니가 나가라 그런다니까. 뭐해, 보니야? 어? 네. 그거랑 노는 게 재밌어? 응? 금방 흥미도 떨어져요. 엄마? 보니 되게 많이 컸어. 이제 때리려고 하면은 막 짖어. 나를 때려야 돼. 엄마 나 때려봐봐.
언니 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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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냈지?
오, 언니 때리는 거 싫었어, 보니. 어이구, 기특해라. <laughs> 그럼 바꿔서 해보자, 엄마랑. 언니 맞았으니까 엄마 때린다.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엄마 냈지? 냈지?
아야야야야.
오, 싫어.
아야야야.
그냥, 아야. 때려.
냈지?
아야.
냈지?
아유, 엄마.
사랑이 안녕. 우리 사랑이는 이렇게 얌전해요. 내가 언니를 때리면 사랑이가 어떻게 반응할지 너무 궁금해.
난리 나지, 우리 사랑이는. 그치? 우리 사랑이 충성도가 엄청나거든? 우리 애기.
근데 언니가 와가지고 <gasps> 나쁜 놈! 이놈 새끼! 오, 내 손만 보고 있어. 야! 야! <laughs>
사랑 괜찮아. 야, 얘 바짝 긴장했어, 지금.
지금 나 때릴 기세야.
사랑아, 이거 봐봐. 이 나쁜 자식! 이 나쁜 자식! 이 나쁜 자식!
진짜 좀 아픈데?
이 나쁜 자식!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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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자식! 뭐야! 뭐야!
사랑이 표정 봐.
사랑이는 전혀 지금 변화가 없어.
사랑이 표정 봐. 나쁜 언니! 오. 못된 언니!
그 저정이 언니를 지키겠다는 마음이 그렇게 컸더냐.
사랑아, 언니 서운해. 서운해. 그래도 사랑해.
우리 사랑이 나만 사랑해야 돼.
언니가 맞는 게 싫었어? 엄마도 맞는 게 싫었어? 언니도 우리 보니가 위험에 빠지면 꼭 가서 구해줄게. 알았죠? 언제 이렇게 다 컸어? 우리 보니가 언니 구해주기도 하고 때리지 말라고 하기도 하고. 응? 맨 말썽만 부리는 줄 알았더니 언제 이렇게 언니 때리면 싫어하고 엄마 때리면 싫어하고 언제 그런 걸 알았어? 응? 넌 도대체 언제 진지해질래? 언니가 지금 약간 진지해지고 있잖아. 그럼 보니도 진지해져야겠죠? 응?